여행을 갔다가 어디로 나와?
아니, 변기에 나오죠.
변기로 나와요?
똥으로 나와요. 좋아, 노지!
티비.
개쭈잼. 안녕하세요. 우리는 뚜아 뚜지예요.
자, 안녕하세요. 우리 뚜아뚜지는 탕후루 좋아해요?
네. 네.
탕후루가 뭔데요?
탕후루에 맛있는 사탕이에요. 사탕에 과일들이 들어있는 게 딸기 탕후루.
자, 우리 뚜아뚜지는 탕후루 많이 먹어봤어요?
네. 아니요.
<laughs> 많이 못 먹어봤죠? 우리 홍대 나갈 때마다 탕후루 사달라고 하면 아빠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잘 안 사줬죠?
네. 네.
이거 많이 먹으면 치과 가야 되니까, 그쵸?
응, 응.
근데 우리 탕후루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됐어.
응.
그치?
응.
그래서 이제는 먹을 때가 됐습니다. 한 번 정도 괜찮아. 어떻게 한 번도 안 먹고 살아. 그치? 탕후루를 만들려면 설탕을 녹여야 돼. 뭐 해야 돼. 불 조절해야 돼. 아우, 아빠가 gs25 편의점 갔다가 발견했어. 하나를. 봐봐. 띠용!
와.
탕후루를 만드는 키트가 팔더라고요, 여러분. 자, 방울토마토 띠용! 아, 청포도 탕후루 키트 띠용! 자, 아니 이게 사 종 세트가 팔어, gs25에 지금. 어?
네.
파는데 여기, 여기 뭐가 있어야 되죠? 딸기가 있어야 돼요. 근데 딸기만 없는 거야.
네.
내가 다섯 군데를 갔는데. 방울토마토 탕후루 키트, 적포도 탕후루 키트, 청포도 탕후루 키트. 여기가 딸기가 있어야 되는데 없단 말이죠.
딸기탕후루 키트.
예? 여기 제가, 제가 많이 다녀온 흔적. 그래서 엄한 저기 청포도랑 적포도만 잔뜩 사왔잖아. <laughs> 딸기는 우리 이거 설, 이거 설탕 남은 걸로 이따가 딸기 사와가지고 한번 만들어보자. 어때? 오케이? 아이고. 사고 뭉치 뚜아. 자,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과일이 들어있고 꽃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우와.
그리고 어, 종이컵,
뚜비.
그리고 자, 후루, 딸기 후루후루라고 써있는 이 설탕액이 들어있거든요.
마마. 우와, 병원 좋아.
아마 제가 볼 때는 이거를 이용해서 이 탕후루를 만드는 게 아닐까 싶어요. 동봉된 꼬치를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용 종이컵에 종이컵에 딸기 후루후루를 두 개를 넣고 돌려주세요. 어우, 이 분 정도 돌려주려네요. 딱딱하게 굳으면 완성.
어, 저기요, 저기.
자, 이제 딸기를 다 꺼내서 씻어서 말려왔어요. 네?
네.
말려왔고요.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탕후루를 만들어 볼까요?
네, 그거, 그거 싱.
고고고고싱! <laughs> 장갑을 이렇게 끼고요. 위생장갑을. 셰프, 셰프 장갑을 이렇게 끼도록 할게요.
아버님, 아버님, 저, 저희도 하면 안 돼요?
네! 이거는 위험해서 애기들은 절대 하면 안 돼요.
아니, 이거 꽂는 것만요.
자, 이렇게 넣고요.
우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를, 하나, 둘, 셋, 넷, 이 분을, 네?
꽂.
지금 굴리고 있습니다. 탕후루 완성된 거 여기다 꽂아 놓도록 해요. 우리 알았죠? 자, 이렇게 부글부글부글부글.
따볼래. 어, 컵이 탔어요.
어, 이게 빨리 해야지 금방 굳는 것 같아요.
저기요. 이건 실패한 걸 저희가 그냥 먹을게요. 아니고.
이게 하고 바로 해야지 이게 금방 굳어버리네요.
우와.
네? 이게, 아우, 이게 왜 이렇게 만들었어? 응? 지금 네 개 만들고 끝, <laughs> 끝나는데요, 설탕물이.
지금 우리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오.
오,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요.
딸기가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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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예요, 지금.
아,
자, 비켜보세요. 근데 여기, 여기 너네 가까이 오지 마세요.
너무 뜨거워서 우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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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위험하니까요.
음,
난 여행 다니는 게 좋아.
주세요.
어디로, 어디로 여행을 떠나?
수지가 하는 거예요? 난 또, 난 뚜지 이쪽으로 여행 다니고 싶어.
중국이요.
뚜지 이쪽에 먹고 싶어.
<laughs> 뭐야?
뚜지 입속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어? 여행을 갔다가 어디로 나와?
뚜지도 여행 다니고 싶어.
<laughs>
아니, 변기에 나오죠.
변기로 나와요?
똥으로 나와요.
또 떨어졌어, 여기.
어?
어? 어.
어떡해.
Oh no.
어, 어떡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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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망했어, 망했어. 살려, 살려, 살려. 오, 오, 다행히 구했습니다. 저, 저는,
그렇게 붙여, 걔는. 어.
와우!
와우.
자, 이제 꽂았고요. 여기서 이제 오 분 정도만 식혀주면 돼요. 원래 냉장고에 넣으라고 돼 있는데 우리는 그냥 넣지 말자, 냉장고.
먹었습니다!
뿅!
다 됐은 거예요?
자, 탕후루가 오 분이 흘렀기 때문에 이제는 다 굳은 것 같아요. 여기 만져봐도 뺀질뺀질, 뺀질뺀질.
뭐? 어, 근데 좀 뜨거워요.
응? 좀 따뜻하죠?
근데 좀,
자, 소리 들리세요?
우와.
굳었죠? 그럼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네! 난, 응.
또 어때? 맛있어? 음.
그렇다면 저는 이거.
아이고, 청포도, 아빠도 청포도, 청포도 건배예요. 우와, 건배! 탕탕탕 먹어보자. 음, 음,
음, 탁탁.
음, 맛있는데? 자, 뚜주가님 여러분, 이거 우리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제 돈 주고 샀어요. <laughs> 근데 딸기 키트를 못 구해서 딸기는 따로 샀습니다. 자, 오늘 아빠랑 이렇게 탕후루 키트를 가지고 탕후루를 만들어 먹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네!
맛있었죠?
네!
음, 탕후루는 이제 먹었으니까 육 개월, 자, 탕후루는 이따, 지금 먹었으니까 육 개월 뒤에 한 번 더 먹는 걸로.
딸, 딸기 최고!
자주 먹으면 좋지 않을까, 그쵸?
네네네.
좋아요.
어, 근데
오늘의 제일 맛있었던 건 저는 개인적으로는 청포도. 딸기는 많이 먹어봤으니까.
저도, 저도 청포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저.
저는요.
네, 딸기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딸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전 청포도.
우리 그 탕후루를 좋아하는 뚜뚜 가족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편의점 가셔가지고 탕후루 키트를 사셔가지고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좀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간단하고요. 맛있기도 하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